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중년 이후 분들이 가장 크게 걱정하는 부분, 바로 무릎 관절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흔히 무릎은 우리 몸의 하중을 가장 많이 받는 관절이라고 부릅니다. 하루에도 수천 번 굽히고 펴기를 반복하죠. 그런데 이 무릎이 조금만 삐끗해도 일상생활 전체가 불편해집니다. 계단 오르기가 힘들어지고 좋아하던 산책조차 고통으로 변하기도 합니다. 실제로 50대 이후에는 관절염 초기 증상을 호소하는 분들이 급격히 늘어납니다. 어떤 분은 단순한 무릎 통증이라고 생각하고 방치하다가 관절 연골이 빠르게 손상돼서 결국 인공관절 수술까지 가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최근 연구에 따르면 단 10분만 투자해도 무릎 관절 수명을 10년 이상 지킬 수 있는 생활 습관들이 있다는 사실 아십니까? 제가 기억나는 사례 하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62세 남성분이 계셨는데요. 직업 특성상 오래 서 있거나 걸을 일이 많아 무릎 통증이 심해졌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진통제만 드셨는데 점점 계단을 오르내릴 때마다 무릎이 붓고 열이 나는 증상이 반복됐습니다. 결국 병원에 오셨을 때는 초기 퇴행성 관절염 진단을 받으셨죠. 이분이 달라진 건 단 하나였습니다. 매일 10분씩 간단한 스트레칭과 근력 운동을 시작하신 겁니다. 놀랍게도 6개월 뒤 MRI 촬영에서 관절 손상 속도가 크게 늦춰졌고 실제로 일상에서의 불편감도 많이 줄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근육이 무릎을 지켜주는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2021년에 발표된 국제관절학 논문에서는 중년 이후 무릎 통증 환자 500여 명을 대상으로 추적 조사했는데 허벅지 앞쪽 근육, 즉 대퇴사두근을 강화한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5년간 인공관절 수술 위험이 45%나 낮았습니다. 쉽게 말해 무릎 연골은 시간이 지나면 닳을 수밖에 없지만 그 연골을 보호하는 근육을 키워주면 닳는 속도를 늦출 수 있다는 겁니다. 또 다른 흥미로운 연구도 있습니다. 2020년 미국의 한 연구에서는 하루 10분 이상 빠르게 걷기를 실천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무릎 통증 호소율이 30% 낮았습니다. 걷기 자체가 무릎에 부담이 될 거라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지만 일정한 리듬으로 무릎을 움직여주는 것이 관절 안쪽의 윤활액을 고르게 분포시켜주면서 관절 건강을 지켜줍니다. 이쯤에서 해결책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매일 딱 10분만 투자해보세요. 먼저 무릎을 천천히 펴고 구부리는 스트레칭을 2분, 허벅지 근육을 강화하는 의자 스쿼트를 3분, 그리고 제자리에서 발끝으로 서는 까치발 운동을 2분, 마지막으로 가볍게 걷기를 3분 해보는 겁니다.
단순해 보이지만 이 루틴이 무릎 관절의 수명을 10년 이상 늘릴 수 있는 비밀입니다. 무릎 관절을 살리는 음식과 영양제. 무릎 관절이 약해지면 많은 분들이 제일 먼저 떠올리는 게 바로 음식입니다. 무릎에 좋은 음식 뭐 먹어야 해요? 라는 질문을 정말 많이 받는데요. 실제로 영양학적 접근은 무릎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연골은 혈관이 거의 없기 때문에 스스로 회복하는 능력이 약합니다. 따라서 혈액을 통해 공급되는 영양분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먼저 오메가3 지방산입니다. 2019년 영양의학 저널에 실린 논문에서는 오메가3를 꾸준히 섭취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관절염 통증 점수가 유의하게 낮았습니다. 오메가3는 염증을 줄이는 작용을 하기 때문에 무릎 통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실제 환자분들 중에서도 등푸른 생선이나 오메가3 보충제를 꾸준히 섭취하면서 무릎이 덜 붓고 덜 아팠다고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두 번째는 콜라겐 펩타이드입니다. 콜라겐은 연골의 주요 성분 중 하나입니다. 2020년에 발표된 메타분석 논문에서는 콜라겐 펩타이드를 섭취한 환자들의 관절 기능 점수가 유의미하게 개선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무릎 관절염 초기 환자에게 효과가 두드러졌습니다. 물론 단기간에 효과가 나타나는 것은 아니고 최소 3개월 이상 꾸준히 섭취해야 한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비타민 D입니다. 비타민 D는 단순히 뼈 건강뿐 아니라 관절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2018년 미국 류머티즘 학회에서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비타민 D 수치가 낮은 사람은 무릎 관절염이 더 빨리 진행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햇볕을 통해 합성할 수도 있지만 50대 이후에는 피부에서의 합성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보충제를 권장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번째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채소와 과일입니다. 특히 브로콜리, 시금치, 토마토 같은 녹황색 채소에는 염증을 줄여주는 항산화 성분이 많습니다. 2017년 호주에서 진행된 코호트 연구에서는 채소 섭취가 많은 그룹일수록 무릎 연골 손상 속도가 느리다는 결과가 보고됐습니다. 한 가지 사례를 말씀드리죠. 58세 여성분이 계셨는데 관절 통증 때문에 계단 오르기가 힘들어지면서 일상생활에 큰 불편을 겪으셨습니다. 이분이 달라진 건 단순히 아침 식단이었습니다. 기존에는 빵과 커피로 간단히 때우던 아침을 연어, 샐러드, 견과류 위주로 바꾸고 오메가3와 비타민 D를 함께 보충하기 시작했습니다. 두 달이 지나자 계단을 오를 때 통증이 확실히 줄었고 저녁까지 피로가 덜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처럼 음식과 영양제는 무릎 관절의 회복 속도를 높이기보다 손상 속도를 늦추고 염증을 줄여주며 통증을 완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결국 약을 먹기 전 단계에서 생활 습관으로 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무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무릎 관절을 살리는 운동과 생활 습관. 많은 분들이 무릎이 아프면 움직이지 말고 쉬는 게 답이다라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의학적으로는 정반대입니다. 무릎 관절은 오히려 적절한 움직임이 있어야 연골에 영양분이 공급되고 관절액이 순환합니다. 단, 무리하지 않고 안전한 방법을 선택해야 합니다. 가장 먼저 권하는 건 가벼운 걷기 운동입니다. 2019년 미국 관절학회지에 실린 연구에서는 일주일에 3회 이상 걷기 운동을 한 사람들의 무릎 관절염 진행 속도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훨씬 느렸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중요한 건 무리하지 않는 속도와 시간인데요. 처음에는 하루 10분, 일주일에 3회 정도로 시작해서 점차 늘려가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는 근력 운동입니다. 무릎은 주변 근육, 특히 허벅지 근육이 약하면 모든 충격을 관절이 받아내야 합니다. 실제로 2020년 발표된 논문에 따르면 허벅지 근력이 강한 사람은 무릎 관절염이 있는 경우에도 통증이 덜하고 진행 속도도 늦었습니다. 실생활에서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의자에 앉았다 일어나는 동작을 반복하는 겁니다. 하루에 10회씩 23세트만 해도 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는 스트레칭입니다. 무릎 통증의 상당 부분은 관절 자체보다 주변 근육과 인대가 뭉치거나 짧아져서 발생합니다. 간단히 허벅지 앞 근육을 늘리는 스트레칭, 종아리 근육을 늘리는 스트레칭을 하루 5분만 해도 관절 부담이 확 줄어듭니다. 네 번째는 체중 관리입니다. 무릎은 걸을 때 체중의 3배, 계단을 오를 때는 5배까지 하중을 받습니다. 체중이 5kg만 줄어도 무릎에 걸리는 하중은 수십 킬로그램 줄어드는 셈이죠. 실제로 체중 감량 후 무릎 통증이 확 줄었다는 환자분들의 사례는 정말 흔합니다. 마지막으로 생활 습관입니다. 쪼그려 앉기, 무릎 꿇기, 무거운 물건을 들고 계단 오르기 같은 행동은 피하는 게 좋습니다. 대신 앉을 때는 무릎이 90도로 유지되도록 하고 장시간 앉아있을 땐 중간중간 일어나 가볍게 움직여주는 게 좋습니다. 사례 하나 말씀드릴게요. 62세 남성분은 오랫동안 좌식 생활을 하다 보니 무릎 관절염이 심해져 계단은 물론 집안에서 걷기도 힘들었습니다. 이분은 무릎 보호를 위해 좌식 생활을 의자 생활로 바꾸고 매일 아침 15분씩 걷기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여기에 허벅지 근력 운동을 더했더니 6개월 만에 통증이 절반 이상 줄고 다시 등산까지 가능해졌습니다. 이렇게 음식과 영양제에 이어 운동과 생활 습관까지 함께 관리해야 무릎 관절은 훨씬 더 오래 건강하게 유지될 수 있습니다. 결국 무릎은 우리가 매일 쓰는 엔진과 같기 때문에 잘 관리해주면 10년, 20년 더 편하게 쓸 수 있습니다.